무한 반복하는 거죠, 뭐. 자, 29번에 보면은 You may have seen headlines in the news. 뉴스에서 아마 헤드라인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근데 어떤 헤드라인이야? About some of things machine powered by artificial intelligence can do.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뭔가에 대한 건데, 자, 지금 여기 이 사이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인 that이 일단 생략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that이 일단 보시고, 그 다음에 powered부터 artificial intelligence가 앞에 있는 machine을 이렇게 꾸며주고 있어. 이거 됐니? 조금 어려워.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뉴스에서 너는 아마 헤드라인을 본 적이 있을 건데 뭔가에 대한 거야. 근데 그 뭔가는 뭐냐면 인공지능에 의해서 구동이 되어지는 기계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헤드라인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따라왔어요, 여기까지?
네.
자, artificial intelligence는 줄여서 뭐라 불러?
AI.
AI, 즉 인공지능이잖아. 인공지능에 의해서 구현되어지는 그 machine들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죠, 그렇죠? 그것들에 대한 헤드라인 넌 본 적이 있을 것이다. 적혀 있고, however, 자, 여기다 별표 조금 칠게요. 자, however 다음에 자, if you were to 적혀 있네. 자, 여기 were to는 be to 용법이라고 해서 be to 용법 중에 의도로 해석하면 돼요. 의도. 뭐뭐 할 의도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자, 그러면 만약에 너가 consider all the task, 모든 어떤 일들을 다 고려할 의도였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어? 자, 근데 어떤 일이냐면 AI에 의해서 구동되는 기계가 실제로 수행하는, 여기까지 끊을게요. AI로 구동되는 machine이 실제로 수행하는 모든 어떤 일들을 다 고려할 의도라면 하, 이것은 꽤 mind blowing 할 것이다. 자, 그래서 mind blowing 놀라운이란 뜻이에요. 놀라운. 됐죠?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 방금 별표 친 이유가 뭐냐면 가정법이라서 그렇습니다. 가정법. 왜? 여기 앞에 과거 형태로 쓰여졌고요. 여기도 조동사 과거 형태로 쓰여졌죠. 그렇죠? 조동사 과거 쓰여졌어요. 가정법 과거인 거지.
이 task가 뭐라 하셨더라?
Task 아까 뭐라 선생님 얘기했어? 작업.
어, 그러면 그 AI에 의해 움직이는 기계가 실제로 수행하는 작업.
그렇지. AI에서 만들어진 그런 어떤 기계들이 실제로 수행하는 작업을 다 고려하면 너 진짜 놀랄 거다. 이게 뭔 말이냐면 AI가 할 수 있는 거 다 한번 생각해보면 니 놀랄 거다. 이 얘기야.
자, one of the key features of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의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이것이 enable A to V죠. A로 하여금 V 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A로 하여금 V 할 수 있게 하다. 이거 이해됐어?
네.
모르면 적겠습니다. 자, enable A to 부정사 A, 아이고, 왜 안 써지지? A가 V 하게 하다. 할 수 있게 하다. 이렇게 쓸게요. 그러면 이 기계가 새로운 거를 배울 수 있게 해줘. 그래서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기계가 뭔가 새로운 걸 배울 수 있게 해줘. Rather than. 이게 무슨 뜻이야?
아니, 너무
뭐뭐라기보다는. 그럼 필요하기보다는. 프로그래밍이 필요하기보다는. 근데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프로그램을 꾸며줘요. 새로운 작업에 specific. 구체적인이라는 뜻도 있긴 한데 여기서는 특화된이야. 특화된. 특화된. 잘 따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작업에 특화된 프로그램을 필요로 한다기보다는 그냥 machine 자체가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게끔 하는 것이 특징이래. 오케이. Therefore, 그러므로 중심의 차이점, core difference, 어떤 중심된 차이점은 무엇인가 하면 핵심적인 차이점. 근데 뭐와 뭐 사이? 미래의 컴퓨터 그리고 과거의 컴퓨터 이거 사이에 중심된 차이는 뭐냐면 미래 컴퓨터는 이거 빈칸 뚫어도 여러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래 컴퓨터는 뭐 할 수 있어? 앞에 우리 힌트를 얻었잖아.
공부할 수
배우고
스스로 배울 수 있다 했으니까 그렇지. 미래 컴퓨터는 배우고 스스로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건 빈칸으로 뚫기 딱 좋네요.
빈칸.
자, in the near future, 가까운 미래에는 smart virtual, 가상 비서, 뭐 도우미가 will know more about you. 너에 대해서 더 많이 알 거래. 뭐보다? 너의 가장 친한 친구보다. 지금도 심지어 그런 것 같은데? 우리 지금 뭐 애플워치라든지 이런 거 키면은 너희들의 심박수 이런 거 친구들이 압니까? <laughs> 태연이의 평상시 심박수가 몇인지 친구들이 알지 못하지만 뭔 알아?
전 쓸데없는 거 알잖아요.
애플워치는 알잖아. 그런 정보들. 그런 뭔가 가까운 사람도 알 수도 있는 그런 정보들을 얘네들이 알 수 있다라는 거야. Virtual assistant들이.
그리고 얘를 이 가까운 친구들이나 아니면 family member가 do 한 것보다. 여기서 do가 뭘까요? do 가리키는 건 no. 그렇지. no야, no. no까지야, no까지. 그러면 너의 가까운 친구나 너의 family member가 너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보다 smart virtual assistant가 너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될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너의 취미가 뭔지, 너가 좋아하는 게 뭔지 이런 거 다 안다는 얘기야. 자, can you imagine? 넌 상상할 수 있나요? 어떻게 그것이 너의 인생을 바꿀지 너 상상할 수 있니? 라고 질문을 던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종류의 변화는 exactly 하면 정확하게 라는 뜻이죠. 정확하게 왜 it is so important, 중요한지입니다. 자, it 동그라미, to 동그라미. 왜 동그라미 시킬까? 여기 why절 안에 가, 주어, 진, 주어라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면 인식하는 게 중요해. implication, 요거 뭐야? 영향이에요, 영향. 영향. 근데 새로운 기술이 우리의 세계에 대하여 가질 영향이에요. 되겠죠? 새로운 기술이 우리의 세계에 가지게 될 영향을 recognize, 인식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와, 요거 영작내기 딱 좋은 문장이긴 하네.
맞네.
형광등.
쓱쓱 해주시고.
그,
자, 한 문장으로 정리하고 끝을 내야지. 자, 한 문장으로 정리해 봅시다. 29번 내용은 무슨 내용인가요? 이건 정리할 수 있다.
AI가
AI가, 즉 AI 기계, AI가 <laughs> 최고다.
최고다.
씨. 죽을래. AI 기계가 어떻다는 거야?
매우 정보 발달한다. 스스로 발달한다.
그건 이제 AI 기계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하긴 했지만 그게 중심된 문장은 아니었고, 어쨌든 AI 기계가 어떻다는 거야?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치고 있고 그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맨 마지막 문장에 적혀 있어요. 맨 마지막 문장에. 그래서 AI 기계가 우리 삶에 끼치는 영향에 대한 인식의 중요성? 이렇게. 그러니까 AI 기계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에 대해서 인식해야 한다. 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편한 대로 적으세요.